제가 여러분들에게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하는 동안에 너는 안 버려? 너는 분리수거 제대로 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마케팅 메시지나 직원들을 향한 메시지를 할 때 세 가지를 언제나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나는 혹은 우리 회사는 뭐 중소기업은 어떻습니까? 우리 회사는 매출 300억에 이직률도 낮은 편인데 이름 없는 중소기업이라는 편견 때문에 서류 지원자가 대기업의 10분의 1도 안 돼요. 우리가 뭐 하는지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있는지 알리는 게 참 중요한데 안 돼요. 언더백의 승부 지점은 규모가 아닌 스토리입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풀어내지 못하는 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스토리가 없기 때문에 신뢰성이 없고 경우에 따라서는 비호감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경영자 모임이라든가 뭐 경영자들 미팅할 때 아니 어떤 회사 하세요? 아니, 제품이 주로 어떤 겁니까? 뭐 그 회사를 알기 위해서 이러이러한 질문을 해요. 참 매력을 못 느끼는 경영자가 어떤 이야기 하시는 분이냐면 우리 회사는 어느 회사든 제일 싸게 해드려요. 우리 회사는 어떤 제품이든 제일 좋은 제품을 드려요. 매력이 없습니다. 언제나 뭐든지 모든 것을 다 잘해주겠다. 매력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이 회사를 만들면서 우리가 지향했던 또 지향하고 있는 어떤 이 세상, 보이지 않는 가치와 신념이 전달되었을 때 사람들은 공감하고 고객들도 에토스를 느끼고 아, 이 회사 의미 있는 회사야 라고 하는 측면이 있는 겁니다. 뭐 아리스토텔레스의 시학에 보면 스토리텔링의 세 가지, 설득의 3요소가 나오죠. 그 가장 첫 번째가 로고스입니다. 논리와 이성 이야기가 나와요. 예, 제품의 스펙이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방향성이 되니까요. 그러나 이것보다는 파토스가 더 중요하다. 파토스죠. 이 감성과 정서, 감정과 정서에 해당됩니다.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의 고객의 만족이죠. 그리고 이걸 사용하는 사람들 간의 연대죠. 얘네들과 나는 정서적 교감이 있어. 이런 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에토스라고 그러죠. 에토스는 이제 인격, 성품, 이렇게 번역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이야기예요? 만드는 사람들 자체의 정체성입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인 거에 대한 어떤 인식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근본적인 가설이에요. 미션입니다. 지향점이에요. 이런 요소들을 우리는 에토스로 가지고 있죠. 쉽게 이야기해서 아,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우리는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라고 하는 로고스를 듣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하는 순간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아주 본능적으로 세 가지가 떠오르는 겁니다. 1번이 아, 쓰레기는 버리지 말자, 한글을 이해하셨어요. 두 번째, 아, 김경민 대표 저 사람은 저 사람은 나랑 뭐 관계도 있고 하는데 저 사람 말 한번 내가 들어줘 봐야지, 이런 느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본질적으로는 어디로 갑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하는 동안에 너는 안 버려? <laughs> 너는 제대로 다 수거해? 분리수거 제대로 해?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게 뭐냐? POV의 3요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마케팅 메시지나 직원들을 향한 메시지를 할 때 세 가지를 언제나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순서를 반대로 하는 게 맞습니다. 나는 혹은 우리 회사는 무슨 말을 할 자격이 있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가? 대한민국 경영자 여러분, 더 이상 대기업의 경영 방식 따르지 말고 언더백 기업은 경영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그러므로 언더백 기업은 가인지 경영 54개의 메뉴판에 의해서 순서대로 로드맵을 짜서 그 순서에 따라서 100인 이상이 될 때까지는 가보세요 라고 말하는 순간, 지금 뭐 너도 언더백 기업인데 너는 지금 그 방식대로 너는 하고 있어? 라고 생각이 드시겠죠. 그러니까 이걸 뒤집어 보면 어떤 뜻이에요? 나는 이 세상을 향해서, 고객을 향해서 또는 직원들을 향해서 무슨 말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있는 사람인가?
훌륭한 POV는 고객의 감성에 호소하는 것이고, 그렇게 되려면 일상 대화처럼 단순하고 직접적이고 감성적인 언어로 POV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POV는 결코 결코 어려우면 안 됩니다. 고객들이 아, 가인지 이래 라고 말할 정도로 쉽게 만들어줘야 돼요. 고객들이 아, 그 회사 이래, 그 회사의 대표 이래, 그 회사 브랜드 중에 이 상품은 이래, 아, 그 회사를 사용하고 있는 다른 고객들은 이런 방식으로 쓴대 라고 3자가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잘 만들어지는 POV 하나는 기업의 고유한 정체성과 문화를 부여하고 기업 경영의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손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POV는요, 1번 인재 채용할 때도 활용돼요. 채용 광고 낼 때 당연히 POV 이야기해야죠. 브랜딩, 제품 개발, 조직의 정렬, 투자 유치 모두 다 활용돼요. 자, POV를 만들기 위한 질문을 11가지 안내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십시오. 1번, 기업의 설립의 근거가 된 시장 또는 기술에 관련된 인사이트가 뭐가 있었습니까? 2번, 제품에 우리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고 사용하게 될 고객은 누군가? 어떠어떠한 상황에 있는 사람들인가? 3번, 기업이 잠재적으로 어떤 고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4번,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품이나 서비스의 구체적인 사용 사례. 5번, 제품이나 솔루션에 제공된 기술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 현재 어떤 기능이 있고 추가적인 어떤 기능도 있을 수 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 스펙을 정확하게 솔루션을 설명해 주는 것이 POV가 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기업의 생태계예요. 기업 생태계에 속한 다른 조직은 누구고 이 생태계를 통제하고 관리하는 조직은 누군가. 경쟁자들 이야기하면서 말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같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다른 경쟁자들은 누가 있는가? 그들 대비해서 나는 뭐가 다른가?
비즈니스 모델도 있습니다. 고객의 비즈니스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가, 수익률 개선, 비용 절감, 혹은 새로운 비즈니스의 높은 가치의 창출, 우리를 이용하면 당신은 수익률이나 비용이 절감된다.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조직도 있어요. 우리 기업은 어떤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는가? 중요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은 누군가? 의사결정 내리는 사람이 누군가? 기업에 어울리는 조직 문화는 누군가? 이런 것들이 스토리텔링 혹은 POV를 만들기 위한 방향성이 돼요. 양식 실어놨습니다. 그리고 침구 전문 기업 화끈한 돌고래 샘플 실어놨고요. 중고거래 플랫폼 오이마켓, 당근마켓이 아니라 오이마켓으로 바꾸어서 샘플을 실어놨습니다. 가인지 캠퍼스에 들어가 보시면 자료가 있습니다. 스토리노믹스 카드라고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예를 들어드렸던 애플, 빌드, 한만두, 제너럴 일렉트릭, 가인지 북스의 사례를 실어놨으니까요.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